혹시나 궁금하신 것이 있거나 좀 의문점이 생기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이나 아니면 제가 댓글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MZ세대 공무원 관련돼서 한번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네. 맨 처음 찍었죠. 네.
네, 그렇죠. 2030이 퇴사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네.
왜 2030 MZ세대들은 회사를 떠나고 있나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가장 저는 크게 작용하는 것이 가치관 차이인 것 같아요. 가치관 차이라는 것은 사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이나 아니면 뭐 학교나 뭐 여러 가지 그런 교육이나 학습들로 인해서 아니면 어깨너머로 배우는 것에 의해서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에 의해서 생기는데, 지금 2030 세대, 흔히 말해서 MZ세대라고 불리는 그 세대의 가장 큰 그런 핵심적인 정체성이 뭐냐면 자유예요. 근데 이 자유가 긍정적인 것도 작용하고 부정적인 것도 작용을 하죠. 퇴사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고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셨는데, MZ세대는 어느 정도 불합리와 맞서는, 불합리라고 말하는 세대란 말이에요. 사실 사람이 직장에 들어가서 자신의 뭐 상관들이 뭐 여러 가지 있을 것이고, 자신을 이제 가르쳐주는 사람, 약간 좀 이끌어주는 사람, 명하는 사람 뭐 이렇게 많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느 곳이든 처음 들어가게 되면 물리적인 일은 가장 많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버는 돈은 사실 적죠. 근데 그것에 플러스 여러 가지 불합리한 일들을 어느 정도는 하게끔 될 텐데, 그것에 대한 이제 반항, 결정적으로 이 여러 가지 것들을 했는데 따라오는 수입은 매우나도 그들에 비해서 자신보다 고생하지 않고 자신보다 어찌 보면 좀 꿀 빠는 그런 분들에 비해서 돈은 많이 벌지 않고, 최종적으로는 임원 같은 엄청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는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들, 이런 여러 가지의 그런 조화들 때문에 퇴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성이 안 맞아서 퇴사하는 경우도 사실 요즘 매우 많죠. 정말로 엄청나게 많은 이런 가짓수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뭐냐고 저는 봤을 때는 저는 가치관인 것 같아요. 자신이 하고 싶지도 않은 일을 사실 저희보다 많이 윗세대, 40, 50대, 뭐 50, 60대, 뭐 60, 70대 이런 분들은 가정을 부양하기 위해서 했어요. 내가 처자식을 먹어 살리기 위해서, 뭐 내지는 내가 이것을 하지 않으면 내가 장남인데 나의 어머니, 아픈 나의 동생, 뭐 이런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없겠다, 이런 책임감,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이 했었는데, 근데 지금은 그것과는 많이 달라졌죠. 점점 더 이제 젊은 세대들은 결혼도 많이 안 하고, 당연히 자식은 더더욱 많이 안 가지고, 부모님도 어느 정도 사는 세대예요. 내가 부모님을 부양할 의무도 사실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가정적으로도 당연히 자유로울 수밖에 없죠. 근데 학교에서 받는 교육들은 그것 또한 자유로워요. 너가 하고 싶은 일을 해라. 정의롭지 않은 것은 맞서도 된다. 민원 시스템도 엄청 잘 돼 있죠, 요즘은. 갑질에 대응하라. 이런 사회적인 문화. 퇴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주변 사람한테 말한다고 하더라도, 옛날에 퇴사를 한다고 하면 미친놈, 제정신이야 너? 이런 문화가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안 맞았나 보다. 새로운 일 찾아. 이직률이 인간이 뭐 한평생 살면서 9번 한다더라. 뭐 이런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문화 차이로 인해서 당연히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근데 왜 퇴사가 2030 세대들한테 맞냐는 것은 사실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어야 될 텐데 그들은 아직까지는 도전하는 나이대예요. 40대쯤 되면 정착해야죠. 솔직히 이 나이에 대한 것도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 30대 후반쯤이 되면 자신이 어떤 직을 옮기더라도 리스크 대비 그런 내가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나도 적어지고, 만약에 그 리스크를 감안해서 간다고 하더라도 거기까지 엄청 높은 그 위치까지 내지는 엄청나게 이제 좋은 곳에 도달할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젊은 그 20, 30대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겠죠. 근데 20, 30대는 아직은 도전을 할 수 있어요. 나 이거 해봤는데 아, 안 맞네. 다른 일을 해봐야겠다. 나 이거 해봤는데 아, 여기는 문화가 너무 좀 수직 문화야. 너무 꼰대스러워. 내가 생각하는 건 가치관은 아니야. 여러 가지 하면서 이제 옮겨 다니는 거죠. 그게 젊은 나이 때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이런 부분들은 예전에도 분명히 많았을 겁니다. 근데 요즘 워낙 이제 MZ세대의 그런 그 세간의 프레임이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한다, 내지는 뭐 권위는 조금 존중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 권위도 존중하지 않는다, 뭐 이런 프레임들이 있는데 사실 그것도 맞아요. 이게 세대가 이제 가면 갈수록 조금씩 더 그렇게 수직 상승하는 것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가치관이 가장 큰 그런 키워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세대 발전도 엄청나게 큰 이유라고 생각해요. 한 두 번째 정도. 옆나라 일본이 15년에서 한 20년 정도 전부터 그런 세대가 늘고 있어요. 부모님 집에서 계속 살고 알바만 이제 뭐 자기가 돈 필요할 때 한 3, 4개월 정도 하다가 자기가 그 돈이 생겨. 해외여행 가는 돈이 생겨. 아니면 뭐 어느 정도 어떤 옷을 사서 어느 정도 놀 수 있는 금액이 생겨. 그럼 일 그만둬요. 그리고 이제 몇 개월 놀아요. 그리고 그 돈 다 떨어지면 다시 뭐 알바 같은 걸 구해요. 이런 세대들이 그 15년 정도 전부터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아마 사토리 세대라고 부르나 그럴 거예요. 문화심리학적 관점에서 많이 연구를 했었죠. 근데 그것을 한국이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일본이 경제성장을 사실 옛날부터 먼저 했고 그 문화가 한국하고 어느 정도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일본을 따라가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사회적인 여러 가지 현상들이. 근데 그것이 지금 겹쳐서 조금 나타나고 있는 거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요즘 애들을 보면 이렇게 사는 친구들도 꽤 많이 있어요. 내가 어느 정도 돈을 벌었다. 나 이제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다. 왜 그만두고. 만약에 이게 독립을 하거나 결혼을 했으면 안 그러겠죠. 근데 결혼도 하지 않았고 독립도 하지 않았으니까 부모님 집에서 사니까 집세 안 나가죠. 월세, 뭐 전기세 이런 것들 다 안 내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영향도 매우 크다. 한 두 번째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퇴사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건데 제가 봤을 때 그 중에 한 가지는 이제 돈을 더 많이 벌고 싶다.
네. 네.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죠.
그쵸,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지금 사실 대기업에 들어가기는 매우 힘듭니다. 왜냐면 30, 40대, 40, 50대 세대분들이 이미 꽉 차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굉장히 진짜 바늘구멍을 통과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 바늘구멍을 대부분은 통과하지 못하죠. 그럼 나머지 분들은 이제 중소기업이나 뭐 잘해봐야 중견기업 이 정도로 들어가게 되는데 물가가 지금 <laughs> 장난 아니게 높아졌지 않습니까? 물가가 지금 뭐 국밥이 얼마죠 지금 요즘 국밥이?
요즘 웬만하면 10,000원 잡아야죠.
네.
네.
저희 집도 순댓국밥이 12,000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특은 13,000원 달래요. 짜장면이 요즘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나왔는데 이 물가 대비 월급은 대기업이 아닌 그런 그 밑에 중소기업 분들은 200 정도 받거든요. 사실 200 벌어서 이 살인적인 물가 상승을 감당할 수는 없죠. 그래서 현장에 좀 이제 어느 정도 괜찮은 중견기업 정도 다니시는 분들도 퇴사를 많이 하는 이유가 돈이 많이 벌리지 않아서 퇴사를 한대요. 그래서 무슨 일을 하시냐 그러면 지금 여쭤봤더니 배달!
배달.
그분이 상당히 괜찮은 중견기업이었어요. 이름만 들으면 다 알 정도고, 그리고 그분이 승진을 못한 것도 아니고 승진도 자기 또래 친구들에 비해서 빠른 편이었거든요. 근데도 퇴사를 해서 라이더 생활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쭤봤죠. 그러면 지금 만족하시냐? 만족한대요. 잘 납득이 가지 않아서 실례되지만 이제 선생님 혹시 뭐 이 급여의 차이가 조금 어느 정도 나시냐 그 여쭤봤더니 자기가 회사를 다닐 때는 세후 260인가 250인가 그 언저리였는데 그 라이더를 하니까 달에 600, 700을 받는데요. 후회가 되지 않는데요. 그런 것들을 보면 라이더, 그러니까 이 배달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죠. 여러 가지 일용직들, 정말로 이 자본주의에 맞는 자기가 하는 만큼대로 벌어갈 수 있는 그런 직업들, 또는 내가 원할 때 일할 수 있고 내가 어느 정도 세기로 일을 해서 어느 정도만큼 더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곳들을 조금 더 선호하는 거죠. 근데 사실 회사는 어찌 보면 조금 약간 공산주의처럼 직급이 똑같으면 일을 잘하든 못하든 간에 250 뭐 이 정도로 정리가 되잖아요. 뭐 250, 300 뭐 이렇게 뭐 다 다르겠지만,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경제학적 시스템에 대해서도 매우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MZ세대 분들이 퇴사를 하는 이유는.
그렇죠. 그래서 다들 나가면 월천 목표가.
맞아요. 그리고 편리한 대로 N잡을 많이 하더라고요. 뭐 2잡, 3잡 이렇게 아주 편리한 대로. 근데 일의 강도는 오히려 전에 그냥 직장 하나를 가졌을 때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떨어져요. 자택근무로도 요즘 많이 이렇게 하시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사실 회사를 다니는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저는 봤어요. 물론 저는 이제 굉장히 멋지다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시도하진 않았죠. 저는 겁쟁이라.
그다음에 이제 마무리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출연을 했는데 오늘도 굉장히 재밌게 구독자분들에게 조금 더 이제 쉽고 간단하게 좀 전달될 수 있도록 최대한 풀어서 이야기를 했는데 구독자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심리상담사 주민혁이고요. 또 만나 뵙겠습니다.